아랫돌이요? 네, 저 아랫돌이 없어요. <laughs> 봐라, 쓰레기 같은 게임을! <laughs> 크림슨 코트라는 DLC를 여러분들은 아십니까? 귀족들을 모기로 표현하여 상류층의 광기와 뭔가 뒤틀린 유희를 표현하는 특이한 DLC입니다. 피를 빠는 모습에서 귀족을 비출 줄이야. 모기라는 곤충과의 연관성을 잘 집어냈네요. 개인적으로 감탄을 자아내는 DLC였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차치하고 크림슨 코트라는 DLC는 세트 효과가 있는 전용 장신구를 보상으로 주는데, 이것으로 판도가 바뀌는 캐릭터도 있을 정도로 개성적인 효과를 가지고 있지요. 하지만 대조적으로 크림슨 코트의 두 장신구를 다 모으고 세트 효과를 발동시키면 두루두루 능력치를 올리는 데 치중되어 있는 참 특이한 구조를 갖추고 있는 것이 크림슨 코트 장신구의 특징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석궁사수의 크림슨 코트 장신구는 매우 특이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먼저 유년기의 보물부터 살펴보면 유일하게 스트레스가 감소되는 힐량 증가 장신구이며, 잘 적에 듣던 이야기는 높은 조건부 명중 치명과 더불어 석궁사수의 가능성을 끌어올리는 약화 이동기술까지. 세트 효과는 석궁사수가 포커싱이 덜 되는 방어 25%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트 효과는 딜이 크게 떨어지지만 석궁사수가 가진 애매함과 안정성을 극도로 끌어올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요. 적을 밀쳐내거나 표식이나 제압사격의 디버프로 억까를 방지하다던가 등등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힐 증가 수치가 준수하니 서브 힐러로도 사용할 수 있으며, 그렇다고 딜을 완전히 포기한 것도 아니라는 점. 아주 괜찮은 장신구들이지만 단점은 무언가 특출나지 않다는 점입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각 캐릭터들의 여러 면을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았기에 다키스트 던전이 재미있는 게임이며 이 게임을 오래도록 즐길 수 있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레드훅 스튜디오가 생각했던 의도대로 석궁사수를 한번 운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림슨 코트 형태 석궁사수를 만나보시죠.
Soaked caverns are teeming with pelagic nightmares.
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크림슨 코트 풀세트, 크림슨 코트 풀세트의 석궁사수의 효용성, 그리고 좀 서포터 형태의 석궁사수가 어떤 그 효용성을 가지는가, 이런 것들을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They must be flushed out.
자, 한번 가보죠.
A handsome reward for a task well performed.
여기서 함정해제 역할은 조련사가 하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요, 방어도가 높은 적이 있죠. 그래서 조련사가 목표물 지정이라고 방어 마이너스 30%를 가지고 오는 겁니다. 자, 찍어볼게요. 자, 여기서 요 정도 넣어주면 출혈 걸리죠. 자, 출혈은 조련사랑 이제 시너지가 있어요. 자, 저격을, 그죠?
A powerful blow.
자, 이거는 누구나 못한 일이야. 자, 여기서 선복수 누릅니다. 복수! 와, 순풍해 보십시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요거를 눌러주도록 해요.
The ground quakes.
자, 이렇게 되면, 자, 원래는 표식 돌진을 썼어야 됐지만 여기서 기절을 거리게 맞죠? 자, 여기서는 복수를 걸었으니까 40% 치명타 확률로 시원하게 깎을 수 있어요.
Destroyed.
자, 보호 걸어도 방어가 감소됐으니까 아주 훌륭하게 깎을 수 있죠.
Masterfully executed.
자, 이 샘플의 중요한 모습. 자, 유년기의 보물에 그 회복기술 30%가 붙어있죠. 꽤나 회복량이 높습니다. 자, 여기서도 다시 한번 때려 줍시다. 자, 출혈로 잡히지만, 자, 지금 여기서 보시면 석궁사수한텐 받는 회복량 증가 버프가 있습니다.
A death by inches.
요걸 해주시면 상처할기가 엄청 많이 차요. 보이십니까? 성녀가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요. 자, 스트레스 따이야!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좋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힐. 자, 15에 차는 거 보이세요? 자, 얘도 이렇게 가봐요. 얘 가면 바늘 회복량 증가하죠? 바늘 회복량이 증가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앉으면 꽤 차요. 13이라는 체력이 회복됩니다. 자, 얘가 공격 사거리가 시치 때문에 안 돼요. 그럼 사냥돌 발사로 뒤로 밀 수도 있습니다. 자, 무려 잠잘 때 듣는 이야기에 이동기술 확률 35%가 붙어있죠. 자, 이러면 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안 밀리네요.
그죠? 이렇게 감아주면 점점 받는 힐량이 늘어납니다. 이게 사열의 성전사 석궁사수입니다. 성녀 역할을 대신할 수 있어요. 따사! 자, 요 사이에 광대를 넣을 수 있는 여유가 생기죠.
Their formation is broken.
이렇게 하면 광대를 넣을 수 있는 여유가 생겨요.
Maintain the offensive.
붕대석궁 영상 만드시? 이 정도면 붕대석궁이죠. 사실 석궁사수의 힐이 좋은 거는 그 받는 회복량 증가하거든요. 이거를 이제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느냐가 석궁사수를 힐러로 쓸 수 있는 되게 중요한 요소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잠잘 때 듣는 이야기가 진짜 미친 장신구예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방어가 50%죠. 방어 50%인 적한테는 목표물 지정을 거는 게 좋습니다. 이거를 걸면 이렇게 되니까요. 방어 30%가 되니까요. 자, 여기서 요거를 때려놔요. 자, 왜 출혈 걸어놓냐면 부패 그 조련사 풀셋이 피해 25%와 치명타 5%가 붙어있기 때문이에요. 출혈 상대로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트리거를 발동시켜주는 거죠. 자, 복스! 요 사이에 이제 얘가 이렇게 타격을 딱 해줄 수가 있어. 잡기 빠른 핑핑부터 자르지 않나요? 근데 여기서는 스트레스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이 파티는 광대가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전혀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행동입니다. 자, 여기서 표식과 출혈 추가 데미지 꽤나 아프게 들어가요. 여기서 빡 쳐주면 자, 이게 복수입니다.
Prodigious size alone does not dissuade the sharpened blade.
자, 그리고 여기서 그 잠잘 때 듣는 이야기가 이동기술이 올라가죠. 이렇게 해주면 자리가 바뀌어요. 이렇게 자리가 바뀌면 스트레스 공격을 하지 않죠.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제 요 사이에 stalling을 좀 해주고 이렇게 해주시면 스트레스 공격을 하지 않고서도 마무리를 할 수가 있죠. 자, 힐 같은 것도 감고요. 석궁사수 특유의 서포터가 뭔지 보이십니까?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이 석궁사수만이 할 수 있는 서포터예요. 적을 밀 수 있고 적을 당길 수, 적을 밀 수 있다는 거. 적을 밀 수 있고 그리고 그 뭐야 이 힐러임에도 불구하고 표식딜이 있다는 거. 어쨌든 여러 가지로 포인트가 있는 그런 픽입니다. 자, 여기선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 기절이죠. 자, 여기서 선복수 돌려줍니다.
그럼 이제 낫질 정도 써주면서 얘가 요 정도 때릴 수 있을 거 아닙니까?
Impressive.
자, 여기서는요, 얘가 사냥돌 발사를 한번 밀어볼게요. 근데 안 밀릴 것 같아. 지금 115% 이동 저항이네. 못 밀면 이거 칩니다. 자, 이거 뭐냐, 성녀랑 비교를 하면 상당히
Mortality clarified in a single strike.
그 기본 평타의 데미지가 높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복수 눌렸으니까 우와, 신나죠?
The victory. Perhaps the turning point.
자, 얘가 받는 데미지가 증가해. 복수를 눌렸으니까.
Confusion, nerve, and panic.
그러니까 얘가 힐을 넣어주면서 받는 회복량이 증가하는 모습. 자, 깔끔하게 발라 돌리면서 얘가 아프게 맞더라도 자, 받는 회복량 증가를 통해서 꽤나 많은 회복을 할 수 있어요.
Death waits for the slightest lapse in concentration.
자, 이번에 받는 회복량 76%. 얼마나 많은 회복을 하는지 봅시다. 이 친구가 얼마나 많은 회복을 하는지 봐요. 자, 34 회복을 할 수 있습니다. 트레이셔 도래 주소가 없다고요?
The blood quickens.
아마 제 정보창에 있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해주면서 쫙 하면서 마무리 지으면 됩니다.
Annihilated.
그죠? 무조건 석궁사수가 4열 데미지 딜러다, 이런 식이 고정관념이라는 거. 자, 증명하고 있습니다. 거기 없어. 느낌표 투네라고 하면 안 나와. 제 방송에 그 정보창 들어가면 나올 거예요. 역시 산호니까 기벽 제거가 아주 좋죠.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Now it must be carried home.
이 석궁사수의 힐량이 조금 모자라더라도 설정 좀 넣어줘. 찾아가기 귀찮아. 알겠습니다. 이거 끝나고 넣을게요. 자, 얘네들이 석궁사수가 기본적으로 표식 딜러라는 점. 얘가 그냥 표식을 걸 수도 있다는 점. 복스. 그리고 얘가 그죠? 얘는 기본적으로 표식 딜러야. 이게 만약에 성녀였으면 불가능했죠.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하지만 성녀가 아니니까 가능한 행동이죠. 다시 한번 걸어볼까요? 예, 지금 딜템을 끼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딜템을 전혀 끼고 있지 않음에도 이걸 딜템이라고 볼 수도 있죠.
Obliterated.
치명타 8%니까. 하지만 보십시오. 이것만 하더라도 충분히 데미지를 뽑을 수 있다는 사실. 자, 그죠? 핥는 거 회복량이 높아집니다. 상처입기 효율이 상당히 올라가요.
A singular strike.
그러면 힐이 모자라더라도, 기본적인 힐량이 모자라더라도 자힐이 들고 있는 애들, 자힐을 가지고 있는 애들과 함께 가면 아주 높은 효율의 힐을 할 수 있다는 점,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Decimated.
자, 여기서는 이제 상당히 제한적인 석궁사수의 캐리각이 나오겠네요. 자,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치면요, 석궁사수는 1열과 2열을 동시에 밀 수 있습니다. 둘 다 밀리면 얘는 찔러총을 썼겠죠.
The will to fight forward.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아니, 안 보여줘도 될 것 같아. 자, 힐 그냥 가면서 천천히 넘어갈게요.
짬을 내서 도네를 해주시다니 도네 감사합니다.
The slow death, unforeseen, unforgiving.
돈 주기가 이렇게 어렵다니. 매니저분들 고생하십니다.
이야, 자, 허미님 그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뭐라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예, 저 보드 is nothing. 전 nothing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있으니까 nothing이 아니게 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그지?
Eradicated.
이렇게 석궁사수가 성녀를 대신할 수 있어요. 아, 자, 이거 개간식으로 회피 올라가요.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자, 이렇게 치면 말이야. 포르킨 시체였어? 아, 실바라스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야. 예, 꼭 그렇지만은 않아. 자, 지금 보시면 마비의 가시의 팔이 요거 잡고 싶거든요. 자, 그러면 얘가 먼저 치는 것도 괜찮은 방안이다. 90, 16에서 31딜이죠.
A devastating blow.
아주 높은 확률을 제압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태생이 딜러야. 딜 성녀랑 좀 반대죠. 석궁사수는 태생이 딜러라서 이제 그 힐량이 낮지만
Precision and power.
이 성녀는 이제 딜량이 낮고, 근데 석궁사수는 힐량이 낮은 거지.
The wounds of war can be healed, but never hidden.
그렇게 생각하면 돼. 하지만 이제 충분히 보조할 수단이 있어요.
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slow and insidious killer.
폴킨 nothing이네. <laughs> 공간이 없으니. 맞아요. 제 아랫돌이 없죠. 예, 그러니까 조금 어찌 보면 단체 힐이 없는 공격적인 성녀, 이런 식으로 운영하기 참 좋은 캐릭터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석궁사수를 한번 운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랫돌이요? 네, 저 아랫돌이 없어요. 감사합니다.
자, 함정은 누가 한다? 조련사가 한다. 조련사 함정의 장이 높으니까요. 자, 여기에서는 어떤 포인트가 있느냐. 자, 수레절음 망자는 회피가 높습니다. 수레절음 망자는 회피가 아주 높아요. 자, 복스! 그거를 이제 역으로 이용해 주려고 하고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저격수의 표식은 회피를 무려 30이나 깎습니다. 자, 잠잘 때 듣는 이야기는 약하기 수량이 35%가 있죠. 이거를 쩍 걸면 회피가 낮아집니다.
How quickly the tide turns.
그리고 얘가 전진을 하겠죠?
Exposed to a killing blow.
전진을 하면 얘가 높은 확률로 만적중으로 이렇게 컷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얘가 크리티컬을 세게 맞아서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자, 안 죽습니다. 고마워요. 자, 이런 식인 겁니다.
Dazed, reeling, about to break.
얘가 회피를 높였으니까 빗나감이라는 변수가 사라진 것이지요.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또 석궁사수가 좋은 점, 이런 상황에서도 석궁사수가 또 좋은 점을 얘기하자면, 자, 보호를 무시할 수 있죠. 1, 2열을 동시에 치기 때문에 보호를 무시할 수 있어. 이 작은 면모 하나하나가 되게
Such a terrible assault cannot be left unanswered.
석궁사수가 좋다라는 느낌을 가지게 만듭니다. 자, 기절 걸고요. 자, 바늘 회복량 증가 버프를 계속 걸어주면서 계속 걸어주도록 합니다. 자, 복수 돌렸으니까 그냥 치죠. 그리고 지원군 체크를 못했네요. 아, 근데 어차피 힐을 하긴 했어야 됐습니다.
Festering fear consumes the mind.
자, 이런 식으로 계속 힐을 하다 보면 힐이 되긴 합니다. 저기서 나병 환자가, 그죠? 복수 돌려서 무조건 셉니다.
Inspiration and improvement.
자, 여기서 보시면, 자, 지금 반각 표식이 들어있죠. 그래서 지금 딜템을, 회복템을 하나 끼고 있는 석궁사수라도 높은 데미지를 뽑아내면서 힐각을 같이 낼 수 있어요.
The bigger the beast, the greater the glory.
자, 태생이 딜러라는 점. 석궁사수는 힐러로 왔지만 태생이 딜러라는 점.
Gathered close in tenuous firelight and uneasy companionship.
이 점이 아주 좋죠. 여기서 활시 가다듬기 이런 것도 좋습니다. 여기서 감시견 이렇게 하면서 넘어갈 수도 있고요. 행공객. 자, 이거 속도 2 아주 좋아요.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Glittering gold, trinkets and baubles, paid for in blood.
자, 석궁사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석궁사수는 뭔가 그 데미지 무조건 계급딜이 데미지 딜링보다는 되게 여러 가지의 그 util성. 자, 회피 감소, 밀기, 1, 2열 동시 공격, 그리고 healer지만 표식 공격이 있음. 그리고 뭐 여기서 이제 다루지 않았지만 뭐 기절 회복, 표식 제거 뭐 이런 것들로 이제 그 포인트를 조금 벌 수도 있고요. 밝기 오르면서 스트레스 깎는 것도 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어쨌든 석궁사수가 알면 알수록 되게 매력적인 캐릭터라는 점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자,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저는 포르킨입니다.